속 쓰리다면 반드시 챙겨야 하는 음식 3가지.
엄마, 있잖아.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야근에 주말에도 일해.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인스턴트나 대충 때우는 것 같아. 그러다 문득 엄마는 잘 지내시나 밥은 잘 챙겨 드시나 걱정이 되는 거야. 혹시 소화는 잘 되시는지 속은 편안하신지 그래서 오늘은 엄마 위장 건강에 좋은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. 내 걱정은 이제 그만. 엄마부터 챙겨야지. 첫 번째는 양배추야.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풍부해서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점막을 재생하는 데 도움을 준대. 속쓰림이나 위염에 특히 좋다고 하더라고. 그냥 먹어도 좋지만 데쳐서 쌈으로 먹거나 즙으로 마시는 것도 좋아. 양배추 먹을 때 탄산음료랑 같이 먹는 건 피해야 해. 좋은 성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대. 대신 브로콜리랑 같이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져서 좋대. 두 번째는 매실이야. 매실에는 구연산과 유기산이 풍부해서 위액 분비를 조절하고 위장 기능을 촉진해 소화 불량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해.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매실차 한 잔 마시면 속이 편안해질 거야. 매실은 장아찌나 차로 많이 먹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릴 수도 있으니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해. 매실 드실 때 설탕을 너무 넣으면 안 좋으니 꿀을 살짝 넣는 게 더 좋대. 그리고 돼지고기랑 같이 먹으면 돼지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소화에도 도움이 된대. 마지막으로 무. 무에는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아밀라아제와 디아스타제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는데 껍질에 디아스타제가 많으니까 껍질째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. 속이 답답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무를 얇게 썰어 먹거나 무즙을 마시면 도움이 될 거야. 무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국이나 찌개에 넣어 먹어도 맛있잖아. 아, 무를 먹을 때 오이랑 같이 먹는 건 피하는 게 좋대. 오이의 비타민C 성분이 무의 좋은 효소를 파괴할 수 있대. 대신 꿀이랑 같이 먹으면 기관지 건강에도 좋고 소화도 더 잘 된대. 엄마, 혹시 요즘 잘 드시고 계신지, 속은 편안하신지 항상 걱정돼. 자주 연락 못 드려도 엄마 생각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. 알려드린 음식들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셔야 해. 오래오래 건강하게 내 곁에 있어줘. 사랑해.
우리 건강실천TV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